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하나님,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에서 깨달, 깨달음을 또 소생하는 자연 만물에서 경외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만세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이 장 일 절에서 칠십 절까지 말씀을 보는데요. 저희는 시간 관계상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육십사 절과 칠십 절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이 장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이어서 육십사 절부터 이렇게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자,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가랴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와 등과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육십사 절입니다. 온 회중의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 말이 칠백삼십육이요 노새가 이백사십오요 낙타가 사백삼십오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비딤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 두 가지 전달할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는 이제 봄이 왔고요. 다음 주 월요일이 월삭 새벽 예배가 되는데요. 다음 주부터는 새벽 예배 장소가 다시 본당 삼 층으로 바뀌게 됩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다음 주부터는 일 층 여기 아니고요. 어디라고요? 네, 삼 층 본당으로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아, 또 하나는 어저께 윤기현 집사님의 부친 되시고 박신영 전도사님의 시아버지 되시는 우리 성도님께서 소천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문자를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에스라 이 장 우리가 굉장히 많은 분량의 말씀을 쭉 다루게 되는데, 일단은 에스라 이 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우리에게 주는 어떤 메시지를 좀 찾기 위해서 하나 알아야 될 배경 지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에스라서는 뒤에 나오는 느헤미야서와 원래 한 권의 성경이었다라는 거예요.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히브리 성경 그리고 칠십 인역만 해도 한 권의 책으로 간주를 해서 그냥 에스라서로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렇게 불렀는데 이게 이제 분리된 게 이제 분리가 되어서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로 분리, 두 권으로 분리된 것이 교부 중에 오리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에스라 일, 그러니까 내용상 이걸 좀 분리해야 되겠다 해서 에스라 일 그리고 느헤미야는 에스라 이 이렇게 구분하면서 부르기 시작하면서 이게 슬슬 이렇게 좀 나눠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또 후대로 가서 어거스틴과 함께 라틴의 사대 교부라고 불리우는 히에로니무스가 이 라틴어 성경을 만들 때 아예 그냥 에스라와 이제는 에스라 이가 아니라 그냥 느헤미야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는 한 권이었다. 그걸 왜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 오늘 읽은 이 장과 파트너가 되는 장이 또 나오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장의 짝꿍이 되는 그 장을 에스라에서 아무리 뒤져봐도 나오지 않아요. 삼 장을 봐도 사 장을 봐도 쭉 봐도 없습니다. 아, 그러면 어디서 나오냐? 느헤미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느헤미야 칠 장에 가야, 가시면 칠 장 사 절부터 우리가 방금 읽은 내용이 똑같이 나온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 한 권이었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보이는 장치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똑같은 이 귀한 자의 명단이 이 장에서 한 번, 또 느헤미야 칠 장에서 한 번, 굳이 이렇게 성경에서 두 번이나 기록한 이유가 뭘까? 종이도 귀한 그 시대에 왜 지명난비와 같은 이런 모습이 보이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비중이 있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일단 이 장만 놓고 볼 때 에스라 이 장의 이 명단은 이 역사성, 역사성, 즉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하게 될 예루살렘으로 중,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형성될 그 나라와 민족이 근본 없는 자들이 아니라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정착한 실제로 존재했던 이들의 이야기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로는 언약성. 그러니까 그들이 다른 곳이 아니라 육십팔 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모여 다시 재건하려고 했다라는 이 기록을 남김으로써 자신들은 예언자들이 그렇게 말하던 남은 자들이다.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의 핏줄을 이어갈 인류의 언약의 끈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모습에서 우리는 제이의 출애굽을 발견한다. 그러니까 즉 규모에 있어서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많이 초라하지만 출애굽에 비하면 숫자가 적죠. 그럼에도 자신들이 갖고 있는 주어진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은 절대로 초라하지 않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면서 어, 그래도 다 패스할 수는 없잖아요. 대충 <laughs> 내용을 우리가 좀 볼게요. 다시 에스라 이 장 눈으로 따라와서 좀 빠르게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 절, 그러니까 이 절, 이 절을 보시면 귀환한 자들의 대표격에 되는 인물들의 명단입니다. 대표자들의 명단이에요. 그래서 스룹바벨부터 바아나까지 세어보시면 총 열한 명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느헤미야 짝꿍이 있다고 했잖아요. 느헤미야 칠 장과 비교를 하면요, 거기에는 나아마라는 인물이 한 명 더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러니까 귀환 자들의 그 지도자들의 총 명수가 몇 명이란 거예요? 열두 명이라는 거예요. 열두 명. 그러니까 열두 명. 항상 이스라엘의 그 대표적인 숫자죠. 지파가 몇 지파예요? 열두 지파입니다. 또 신약에서 사도가 몇 명이에요? 열두 명입니다. 열두 사도입니다. 그렇게 맞춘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스룹바벨, 또 모르드개, 빌산 이런 이름은 다 바벨론식 이름이고요. 어, 스룹바벨은 뭐 바벨론의 어린 가지 그런 뜻도 됩니다. 이분은 이제 예수님의 조상이죠. 그래서 그 족보에 올라가는 분이 됩니다. 그리고 비그웨, 비그웨라는 이름은 페르시아식 이름입니다. 그리고 열두 명 중에서도 스룹바벨, 느헤미야, 비그웨가 가장 높은 총독, 총독급의 위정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요. 그리고 또 예수아라고 나옵니다. 예수아는 저희가 지금 수요 예배 때 계속 다루고 있는 그 학개서 또 스가랴서에서는 여호수아라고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남유다가 망하기 전 마지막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사닥의 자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요, 이 평신도 가족들의 명단이 쭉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가문에 따른 명단이 되고 또 이십 절부터는 어느 어느 지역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명에 따라서 기록된 사람들은 족보가 없어져서 정확한 소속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소속은 잘 모르는데 그 고향은 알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십오 절까지 성인 남성만 총합계 이만 사천백사십일 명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 제사장 가문의 명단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가문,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의 가문이 이제 소개가 되는데 합쳐서 사천이백팔십구 명이고 아까 그 저기 평신도 가정하고 따지면요, 거의 다 이렇게 비례적으로 보면 전체 인구수의 약 십분의 일에 해당되는 그런 명단이 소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 시기에 가장 유대 사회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가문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단은 앞으로 우리가 에스라 또 느헤미야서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그런 분들이다, 중요한 분들이다, 이렇게 좀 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십 절을 보시면 레위 사람들이 이제 소개가 됩니다. 근데 인원이 굉장히 작게 나와요. 칠십사 명으로 나와요. 아까 제사장은 약 사천 명이 나왔는데 오히려 레위인은 백 명도 안 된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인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떤 신분이라든지 어떤 대우 때문에 레위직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 팔 장으로 가보시면 에스라가 귀국할 때, 에스라가 귀국할 때 그도 레위인을 모으는 데는 꽤 많은 시간을 소요하고 있다. 꽤 많이 애를 쓰고 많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레위인 자체가 되게 희귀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사십일 절은 노래하는 자들, 또 사십이 절은 문지기들, 그리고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에 르비딤 사람들이 소개되는데요. 이분 모두 다 성전에서 일할 사역자들입니다. 어, 르비딤 사람들은 그 기브온 사람들처럼 레위인 밑에서 그 자비를 잡다한 일들을 담당하는 일종의, 어, 일종의 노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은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다 이렇게 소개됐습니다. 이게 솔로몬의 신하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해하시기보다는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서 강제 노역에 동원했던 이방인들의 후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르비딤 사람들 그리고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으로 소개가 되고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은 이제 족보가 불분명한 일반인들의 이름, 그리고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은 족보가 불분명했던 제사장 후손의 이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후손의 경우는요, 만일의 경우 그 제의가 제사와 관련된 의식들이 오염되지 않도록 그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잠깐 정제, 정지시킵니다. 그래서 육십삼 절에 보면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들은 제사장 직무에서 이제 배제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왜 족보가 불분명한 사람들을 이렇게 대했을까? 아, 왜 이렇게 대했을까? 그것도 이유가 있는데, 당시 유대 그 유다 공동체 안에 그 만연되어 있던 이방인 요소를 좀 강력하게 제거하고 또 온전한 예루살렘 그 성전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려는 그런 의지가 그만큼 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행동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절에서 육십칠 절은 온 회중의 숫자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회중의 총 합계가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으로 어, 기록하고 있지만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지금 세어본, 살펴본 인원의 명수는 다 합쳐도 이만 구천팔백십팔 명밖에 되지 않습니까? 칠십 퍼센트만 우리가 지금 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생략된 가문의 수도 제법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 이제 남종, 여종, 그리고 말, 노새, 낙타, 나귀의 숫자를 보면요, 어, 이런 걸 유추할 수가 있는데 이분들이 재산이 꽤 많은 사람들이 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재산이 많았던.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지금 돌아온 이 귀환민들이 바벨론에서 실패한 사람들이 온 게 아니에요. 그곳에서 누구보다도 남들 못지않게 누리고 있었던, 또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또 조국에 대한 그런 충성심 하나로 포기하고 왔다라는 것을 그들의 재산을 보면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재산이 많았을 뿐만이 아니라 신앙심도 굉장히 깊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 보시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어떻게 드렸다고 하죠? 자세가 나오잖아요. 기쁘게 드렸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구 절 힘 자라는 대로. 이게 핵심 구절이에요. 기쁘게. 혹시 펜 있으시면 밑줄 그으시고 육십구 절 힘 자라는 대로, 여기도 역시 밑줄을 그으십시오. 이게 그 당시 그 사람들의 신앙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 우리가 오늘 붙들어야 될 메시지는 뭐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 명단을 되게 소중하게 여기시고 다루신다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 봉사하는 것들이 사람들 기억에는 지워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신다라는 것, 두 번에 걸쳐서 기록할 만큼 아주 소중히 다루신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우리 자신에게 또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이름을 기억하는 민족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름을 기억하는 민족에게 소망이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소중히 다루는 공동체가 가치가 있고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지기쁨의 교회가 그런 오늘 이 족보를 통해서 정말 나는 오늘 하루의 사역을 하나님 가슴에 남겨질 이름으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시면 좋겠고, 그렇게 하나님 가슴에 새겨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의미 있게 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름을 기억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자. 우리가 지금의 자리에 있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노고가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우리 부모님의 이름을 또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왜 우리 찬상, 찬송 가사 중에 왜 이름도 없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이 가사가 저는 좋은 가사긴 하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요. 또 교회가 기억을 합니다. 교회가 기억을 합니다. 교회는 늘 기록의 역사죠. 그 기록에 우리 자신의 이름도 기도의 사람, 또 새벽의 사람, 그리고 예수의 사람으로 새겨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라 이 장의 이 수많은 사람들의 명단이 주는 교훈과 메시지와 도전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드리는 그런 멋진 인생, 대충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